2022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로 인해 참으로 어려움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해에도 섬기시는 교회와 사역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예배는 신년 하례식과 함께 취임 감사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영훈 대표회장님의 취임을 통해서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한 단계 더욱 도약하며 한국교회를 선도하는 연합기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장로교회는 16세기 종교개혁시대에 성경적 교회 제도를 새롭게 정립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장로라는 직분을 중심으로 하여 성경에 기초한 교회 제도와 신앙 체계를 확립한 것입니다. 장로교회는 개혁주의 신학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에 관한 가르침과 인간의 생명과 구원에 관한 교훈들은 오직 성경에만 찾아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믿어왔습니다. 성경 66권 전체가 오류가 없는 우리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또한 장로교는 지역교회의 자율성과 평등 교육 연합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면 자율과 평등을 유지하면서 조건 없이 교회 간에 연합하는 것이, 이것이 장로교의 정체성입니다. 과연 지금 한국 장로교가 이런 정체성을 잘 유지하면서 우리 민족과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인 분열의 문제를 극복하고 장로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본문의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한국 장로교회는 종교개혁의 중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중세교회가 하나님보다 전통과 교리를 앞세울 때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던 것입니다. 그 은혜를 베푸는 것이 오늘 인류의 세계 장로교단이 과연 하나로 돌아가고 있는가? 과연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의 고백 속에서 장로교의 정체성을 이루고 있는가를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 11절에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장로교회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따라 종교개혁을 일으킨 우리 신앙 선배들이 피와 땀이 절실히 느꼈다는 것입니다. 다시 좁게 말하면 한국 기독교도 어른들이, 선배 어르신들이 무릎 꿇고 성경 하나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기독교가 성장한 것은 선배 어른들이 자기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섬겼으므로 한국 기독교가 번성했고, 특히 장자교단이라고 하는 교단에서 어른들이 희생과 봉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국교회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회복하여 16세기 종교개혁자들이 강조한 5대 솔라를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5대 솔라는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중세교회가 타락하고 부패했을 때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의 원리인 5대 솔라로 외치면서 교회를 개혁하자고 일어났습니다. 솔라는 말이 뜻이 무엇입니까? 오직 이 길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가운데 다른 길은 있을 수 없고 다만 이것만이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세 교회의 타락으로 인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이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외침이 바로 5대 솔라인 것입니다.
이것이 한국교회 장로교의 정통성을 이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의 전통이 아니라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이 인생의 삶에 답이 있다. 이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교황이 우리를 구원 주는 게 아니고, 목사가 구원 주는 게 아니고, 신학자가 철학자가 구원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중보자가 우리를 구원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면죄부가 누구가 면죄부를 주는 겁니까? 믿음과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믿음의 실상이 우리 가슴에 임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명예, 인간의 물질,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가린다고 하는 종교개혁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사는 인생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은 내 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것, 내 것을 버릴 줄 아는 것, 이것이 개혁의 정신입니다. 오직 이 5가지 기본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본주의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회복하자는 것입니다. 오직이라는 단어는 루터나 츠빙글리나 칼빈 선생 같은 종교개혁자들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막다른 상황에서 다른 길은 없으며 이것만이 살 길이라고 강력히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 희생과 봉사가 온 인류의 장로교의 정통성을 이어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교회 중세 교회 시대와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할 영적인 귀는 들리지 않고 입만 달콤한 맛에 길들여 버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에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사람이 받는 큰 죄를 깨닫지 못하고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내 자신 나 하나만이라고 하는, 내 교회, 내 노회, 내 총회 하나만이라고 하는 이런 믿음에서 개혁정신이 벗어난 것이 현실이 우리 기독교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 개혁할 수 있는 길은 종교개혁자들이 외친 5대 솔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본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기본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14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교회요, 우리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애타게 기다립니다. 그냥 걸쳐가는 회장, 걸쳐가는 상임회장, 임원, 이사 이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에 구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도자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애타게 돌아오라고 하는 한국 장로교의 정통성을 잃어버린 것을 다시 취임하시는 우리 한영훈 목사님 대표는 개혁정신도 있습니다. 믿음도 있습니다. 앞장서서 나갈 수 있는 영적인 학문성도 있습니다. 상임회장님도 한 기관의 대표회장을 다 하신 분입니다. 이쯤 되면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정말 자기 걸 내려놓고 한국교회 장로교 정통성을 살기 위해서 흩어졌던 이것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이 기회에 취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썩어질 육체 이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말씀의 영의 비밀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 것을 내려놓고 배설물처럼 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성경의 기준으로 개혁하고 하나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자도 말했지만 내 것, 내 자신, 내 감정, 내 노예, 내 총회를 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개혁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를 지배할 때만이 5대 솔라를 지킬 수 있으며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장로교회가 하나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함께 힘을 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의 길이 막히고 사회적 신뢰를 잃어버린 한국교회를 살려내는 길은 장로교회가 먼저 하나 되는 모범을 보여줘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 것을 내려놓고 서로 존중하고 모든 것을 협력하여 밀어줄 수 있는 신앙의 고백이 가슴 속에 성령의 물결이 나로 사로잡는 그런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5장 15절에 보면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의 문제가 누구 탓인지 따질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영적으로 위급하다는 것입니다. 교리가, 전통이, 역사가 구원 주지 않습니다. 오직 성경을 기준으로 하나 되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영훈 대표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 장로교회가 5대 솔라를 실천하여 하나 될 수 있도록 모든 교단들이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한장총이 장로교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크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는 한국 장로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본문 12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장로교의 존재 이유 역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한국 장로교는 선교 초기부터 한국교회를 대표하면서 나라와 민족의 소망이요 등불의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한국 선교 초기에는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호주에서 각각 선교사님을 파송하였지만 선교사님들은 하나의 한국 장로교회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장로교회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계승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오히려 복음의 능력을 상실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내가 회장을 해야 되고 내가 총회장을 해야 되고 내가 임원을 해야 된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주의 종들, 그렇다면 한국의 우리 영적 지도자로서의 희생과 봉사로 자기가 섬기는 자세로 나가지 않으면 절대로 한국 장로교가 이 정통성을 이어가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한영훈 목사님을 통해서 중심에서 정말 개혁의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전자도 얘기했지만 1년 그냥 명예로 걸쳐가는 어리석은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하는 주의 종입니다. 세상 사람과 구별되어야 됩니다. 썩어질 육체로 해서 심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위해서 심는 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먼저 회개하고 용서하며 하나 되겠다는 의지가 없이는 한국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희생하고 봉사하며 섬기는 형제의 연합은 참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의 찬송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주라고 믿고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을 믿는 자는 결코 서로 다투다가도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우리 한국교회를 하나 되게 될 수 있는 것은 모든 전체를 내 것을 배설물처럼 때에 따라 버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한교총에 1년을 봉사해 봤습니다. 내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소강석 목사님을 1년을 모셔보니까 열정적이고 희생과 봉사와 섬김이 있어요. 대표 중에 대표 그 어른을 1년을 모시면서 참으로 내가 많이 배웠습니다. 연합의 정신은 내가 희생하고 내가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그 마음가짐, 누가 어떻게 말을 하던 한 목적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 1년 동안 모습을 보니까 뒤에서 협력하는 사람이나 그 각 단체나 내 것을 갖고 쥐고 있는 것을 놓지 않는 것을 보았어요. 절대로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기관이 하나 되는 그 기관에서 흩어질 때의 모습도 봤고, 하나 되려고 하는 이 몸부림치는 속에서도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인간의 부패되고 썩은 정신이 바로 십자가를 묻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부활로 태어나는 신앙의 믿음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서강석 목사님을 더 위대하게 보는 것은 희생하고 봉사하고 모든 물질과 모든 것을 다 털어서 하나 되게 했다는 그 몸부림. 옆에서 볼 때는 비난도 있는 사람도 봤어요. 뭐 하는 것도 봤어요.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람들은 자기 생각, 자기 기준에서 일을 하는 것을 봤어요.
저는 희생과 봉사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선배 어르신들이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다 배설물처럼 버리면서 내려놓고 너부터 먼저 하라고 했던 그 축복이 대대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옆에서 내가 볼 때는 이영훈 목사님도 아주 한국교회 하나 되기를 위해서 애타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협조해서 한국교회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내야 할 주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연합이 이루어지려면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또한 섬김이 필요합니다. 모두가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연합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개 용서 운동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힘으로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희생하고 봉사해서 한국 장로교의 기도 성령 운동이 다시 주의 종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민족, 기도하는 나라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한장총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기도 성령 운동에 앞장설 때에 한국교회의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시작될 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한영훈 대표회장님 중심으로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해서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에 힘쓰는 모든 주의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